세계의 식탁 위에서 주인공이 된 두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주인공을 탄생시킨 곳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판매 일 위인 두부회사, 세계에서 가장 큰 두부회사 풀무원. 미국 식탁에 오르는 두부 네 개 중 세 개가 풀무원이며 미국, 중국, 일본, 세계 삼 대 빅마켓에서 전에 없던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풀무원은 삼십 년의 두부 노하우를 바탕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내일의 식탁을 바꿔갑니다. 풀무원의 두부 한 모에는 신선한 맛뿐 아니라 LOHAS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몸에 좋은 식물성 단백질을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풀무원은 끊임없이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신뢰할 수 있는 두부를 만듭니다. 이곳은 단순한 생산 공장이 아닙니다. 전 세계 LOHAS 식생활의 핵심 기지입니다. 두부를 만드는데 이보다 더 많은 공을 들일 수는 없습니다. 콩의 크기, 수분 함량 등 엄격한 심사를 통과한 양질의 콩만 골라 세 번 세척 후 열두 시간 이상 불립니다. 영양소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 전통 맷돌 방식으로 갈아 고온 가열 후 두유와 비지로 분리합니다. 천일염에서 추출한 간수로 순두부를 만들고 곱게 부수어 압축하면 네모난 판두부가 됩니다. 판두부는 정교하게 커팅되어 용기에 담기는데 이때 살균 처리된 안전한 충진수가 보충됩니다. 포장된 두부는 이물질 정밀 검사 후 다시 살균 냉각으로 미생물 안정성을 확보하고 오 도씨 이하 저온 숙성을 거쳐 이십사 시간 내 전국 매장에 전해집니다. 풀무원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까다로운 공정으로 가장 안전하고 신선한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두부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풀무원이 만드는 것은 혁신과 도전입니다. 몸에도 좋고 지구에도 좋은 식물성 단백질로 세상에 없던 두부를 만들어갑니다. 두부로부터 새로운 식문화가 시작되는 곳, 풀무원입니다. 나를 위해, 지구를 위해. 풀무원.